나만의 루틴 스킨토너 리필용 겸 스킨 미스트. 일반적으로 스킨토너, 스킨 미스트는 단순히 수분 공급 스킨케어로 알고 계셨나요? 아무리 보습제를 발라도 각질과 얼굴이 당기는 이유는 뭘까? 지금부터 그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포 건조 때문입니다. 세포 건조 cellular dehydration은 피부 깊은 층의 세포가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피부 겉면이 건조한 것이 아니라 피부 속부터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다양한 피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부 속 수분 부족 속건조로 보습제를 발라도 발라도 피부 겉면만 촉촉하고 속은 건조합니다. 그럼 잘못된 스킨케어 루틴은 뭘까요? 하나, 알코올 함유 화장품, 강한 세안제, 뜨거운 물 사용 등 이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킵니다. 또 한 가지 물 섭취 부족, 건조한 환경 난방, 에어컨, 피부 속 히알루론산 감소 때문입니다. 그럼 해결책 뭘까요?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하는 법입니다. 속 건조 해결을 위한 스킨케어 루틴을 소개해드립니다. 토너 스킨 사용 시 수분을 잡아주는 무알코올 토너 사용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 NMF 및 히알루론산 E 감소합니다. 자외선 UV 노출로 피부 수분 손실이 촉진됩니다. 피부가 수분을 잃으면 외부 자극 미세먼지, 유해물질에 쉽게 손상되고 예민한 피부가 됩니다. 피부 속 수분이 부족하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약해지면서 피부 탄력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잔주름이 생기고 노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결론은 세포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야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피부 겉만 촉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속부터 수분을 채우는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제품이 바로 세포 속까지 건조함을 예방하는 자연 성분과 피부 자극 테스트 검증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메르 실론 시나몬 스킨 토너입니다.